아이린. <laughs> 얼마나 됐지?
한 달 조금 넘었어요.
색깔 그래도 밝아져도 괜찮지 않아?
오, 네, 좋아요.
약간 봄에 어울리는 봄봄한 그런 컬러지.
네, 약간 베이비 핑크 같은 금발.
금발? 그럼 또 뺀다고?
가능해요? 네.
탈색모를 계속 유지할 거면은 웬만하면은 머릿결도 생각하면서 탈색을 해가야지 오랫동안 탈색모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니까.
네.
한번 또 확 상해버리면 그때부터 또 힘들잖아. 뿌리는 탈색하고 여기는 탈염이라고 탈색보다 약하게 빼는 게 있어.
네.
살짝만. 그렇게 해서 한번 살짝만 걷어내보고 그러면 밝아지긴 할 거 아니야. 그 컬러 안에서 생각하자.
네, 알겠습니다.
노랗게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.
네.
<laughs>
저희 그 졸업식 가운이 여기가 하늘색이거든요.
그래서 좀 밝게 노란 느낌의 투명했으면 좋겠다는 거야?
네. 하늘색 하지 않아요?
졸업식은 그러면은 태국 가서?
네. 태국 가서 해요.
오, 좋겠다. 요즘에 이렇게 주변에 태국 가는 사람들이 많아.
20. 네, 그니까요. 지금 또 막 그 격리 풀려가지고.
다들 태국을 가고 있는데 나만 못 가고 있어 지금.
<laughs> 제일 가셔야 되는 분 아니에요?
어저께, 그젠가 어젠가 태국인 손님이 머리하러 왔어. 그 아이린 거 보고 와갖고 딥 블루로 염색하고 왔어.
오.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어머.
뿌리 탈색을 뭐라고 표현해?
퍽 콘. 퍽 콘.
퍽, 콘,
콘. 네, 콘이 뿌리예요. 머리 뿌리.
콘, 뻑은?
네.
뻑은
퍽이 탈색. 어휴, 어휴, 어휴.
<laughs>
근데 조금 길게. 퍽.
뻑시폼, <laughs> 뻑시폼, 뻑시폼.
아, 중지 안 돼요. 중지 안 돼요.
이거로 해서
아이린 풀이 자랐다. <laughs>
콘, 콘,
콘. 네, 콘. 길게.
콘.
네, 콘.
뻑콘,
퍽 콘. 하면은 뿌리 탈색.
뻑콘.
아.
살짝만 뺐어요. 이 상태에서 이 톤에 맞춰서 뿌리 뜬 거를 좀 맞출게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연결되게끔 어쨌든 이 정도 밝기를 최대한 살리는 범위 내에서 좀 염색을 하도록 할게요.
네.
자, 짠, 짜잔.
짜잔!
자, 한국에서는 이제 페일한 오렌지, pale orange라고 얘기하는 컬러예요.
페일 오렌지.
굉장히 밝은 오렌지. 밝은 톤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